안녕하세요. 데아이 멘탈 트레이너 송봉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칭찬 트레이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은 어린 시절에 칭찬을 많이 받고 자라신 편이신가요? 저는 어린 시절을 생각해보면 막 칭찬을 많이 받고 자랐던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저 그냥 평범한 정도? 그런 정도였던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커서도 누군가를 칭찬한다거나 스스로를 칭찬하는 데에 대해서 되게 거부감을 많이 가지게 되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칭찬하거나 아니면 남들에게 칭찬하시는 거에 대해서 되게 편안하게 칭찬하시나요? 저는 조금 많이 거북한 것 같아요, 아직도. 하지만 이런 제가 사람들을 칭찬을 하기 위해서 연습했던 트레이닝 방법이 있습니다. 그걸 오늘 여러분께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지하철에서 연습하실 수 있는 방법인데요. 지하철을 가다가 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제 앞에 있죠. 지하철에서 한 구간에서 다음 구간으로 넘어가는 데까지는 약 2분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 2분 동안 트레이닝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일단 지하철 내에 있는 누군가를 한 명을 딱 집으세요. 그리고 나서 머릿속으로 말씀하시면 안 돼요. 머릿속으로 말씀하셔야 됩니다. 머릿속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사람의 이제 칭찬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는 거죠. 만약에 중년 남성이 제 앞에 있다. 그러면 되게 깔끔하게 잘 입으셨네. 두발 정리는 깔끔하게 잘 하셨네. 신발 끝부분을 되게 신경을 많이 쓰셨구나. 오늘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조금 두툼한 외투도 입고 나오셨네. 서류 가방은 되게 깨끗해 보이네. 손가락 끝, 손 정리 되게 잘 하시네. 그분의 칭찬할 수 있는 모든 부분들을 2분 동안에 한번 찾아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지하철에서 2분 동안 혹은 그게 한 10정거장 간다면 한 10명에게도 칭찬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렇게 처음 보는 사람들에 대해서 칭찬하는 습관을 한번 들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런 연습들을 많이 평소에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요. 지하철에서 이제 칭찬하는 게 첫 번째 단계라고 하면 두 번째로 조금 더 허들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을 칭찬해보는 겁니다. 지하철에서는 아까 말씀드렸죠. 한 2분 정도의 시간이 있어요. 텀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길에서 마주치는, 이렇게 지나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정말 길어도 한 10초? 20초? 그 짧은 시간 내에 그 사람에 대해서 칭찬할 수 있는 거리를 찾아본다는 거는 조금은 트레이닝이 되어 있지 않으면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평소에 내가 사람들에게 칭찬하는 습관을 내 머릿속에 이렇게 회로로 넣어 놓으면은요, 어느 순간부터 내 주변에 있는 누군가에게 칭찬하거나 아니면 스스로에 대해서 칭찬하게 될 때에도 되게 편안한 느낌이 드실 날이 오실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칭찬 너무 하고 싶고 나를 위한 칭찬도 하고 싶은데 그게 좀 잘 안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소개해드렸던 지하철에서 하는 칭찬 트레이닝, 그리고 길을 가면서 할 수 있는 칭찬 트레이닝 두 가지를 꼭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